자, 그 다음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무지카 픽타입니다. 그래서 중세에서 등장했던 음악 이론 중에 몇 안 되는 아직까지도 우리가 많이 쓰고 있는 이제 그런 샵과 샵의 기원, 샵의 원조 그런 거지. 무지카 픽타입니다. 의의가 있죠. 샵의 최초니까. 무지카 픽타란 14세기에 프랑스와 이태리에서 사용된 반음계적 진행을 말한다. 자, 무지카 픽타에 대해서 한 문장으로 서술하시오 하면은 뭐라고 쓰시겠어요? 네, 14세기가 나와야 되고 프랑스와 이태리에서 사용된 반음계적 진행, 요게 또 나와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이제 교과서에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보시면은 이제 위 악보는 당시 자주 사용된 도리아 선법의 종지이다. 중세 때는 도리아 선법이 자주, 자주 사용됐었거든요. 그래서 C음은 종지음인 D로 향하는 과정에서 C음이 D로 향하는 거. 다 C가 D로 향하죠. C가 D로 향하고 C가 D로 향하고 C, D 얘는 이제 프리지아고, 자, C, D가 아닌 C 샵에서 D로 변화를 주어요. 보세요. 얘가 이렇게 되는 거죠. C 샵 D, C 샵 D, C 샵 D 이렇게 되는 부드러운 선율 진행을 만들어주기 위한 것이다. 요게 또 들어가야 돼요. 자, 무지카 픽타를 사용하는 이유가 뭐다? 종지음을 향하는 과정에서 부드러운 선율 진행을 만들어주는 것. 그것이 무지카 픽타를 사용하는 이유다. 자, 무지카 픽타. 종지로 향하는 과정에서 부드러운 선율 진행을 만들어준다. 네, 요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게 무지카 픽타가 있는 이유이다. 자, 왜 태어났니? 무지카 픽타 왜 태어났어? 왜 태어났니? 하면은 종지로 향하는 과정에서 부드러운 선율 진행을 만들어주기 위해 태어났지 하는 거예요. 종지로 향하는 과정에서 부드러운 선율 진행을 만들어주기 위해 태어났지. 멜리스마 쩔었고요. 네. 레치타티보였죠. 레치타티보 쩔었습니다, 방금. 자, 그래서 그렇게 되고 hexachord에 없는 음들이기 때문에 무지카 픽타 또는 무지카 팔사라고도 합니다. 요거 좀 뭔가 어감이 멋있잖아요. 무지카 팔사. 넘어가겠습니다.